여러 가지 버섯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그 양송이 같은 경우는 서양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서양에서는 그 이제 밀짚을 가지고, 밀짚을 가지고 이제 양송이를 재배를 하거든요. 그래서 밀짚을 가지고 양, 밀짚만 가지고 재배를 하다 보니 이제 양송이에 들어가 있는 단백질 함량을 보세요. 단백질 함량을 보면 삼 점 오나 돼요. 느타리가 이 점 육밖에 안 되고, 그 다음에 큰 느타리, 요게 큰 느타리가 새송이거든요. 새송이 이 점 칠, 팽이버섯도 이 점 오. 근데 양송이 같은 게 삼 점 오예요. 그러면 삼 점 오가 단백질이 함량이 다른 버섯보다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밀은 단백질 함량이 얼마 없어요. 풀인데 뭐 기껏 해야 뭐 단백질 얼마나 되겠습니까? 근데 양송이는 밀 가지고 재배한 단백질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럼 단백질을 집어넣어주기 위한 요건을 뭐냐 라고 했을 때 퇴비를 만들어 주는데, 퇴비 만드는 방법이 양송이 같은 경우는 퇴비를 만들어요. 그 퇴비 만들 때 질소 함량, 단백질이, 단백, 그러니까 재배자들은 단백질을 꼴 질소 함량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고, 질소하고 황, 황유, 황성분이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질소 함량을 높이기 위해서 뭐, 어, 어, 그, 저기 뭐야, 농업용 부산물인 그, 저기 뭐야, 닭장에서 닭, 그 계분이죠. 계분을 말린 계분을 가지고 말려서 계분을 말려 가지고 그걸 물을 축여서 밀짚하고 섞어서, 어, 발효를 해서, 발효도 발효하는 방법도 나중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두엄을 이제, 에, 밀짚하고 그 계분하고 그 다음에 물에 같이 섞어서 물을, 물에, 물을 수분율이 있어야 이제 미생물이 발효를 하니까, 그래서 두엄을 만들어 놓고 그 두엄도 이제 그 고온성, 저온성 미생물부터 초고온성 미생물까지 발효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선균이 이제 필 수 있게끔 발효를 해서 발효가 완성이 되면 이제 퇴비 상태가 구수한 냄새가 나죠. 그래, 그런 상태의 퇴비를 만들어서 이제 양송이를 재배할 경우 구수한 냄새가 두엄이 나면 거기 안에는 단백질 함량이 되게 높게 돼 있어요. 미생물들이 이제 단백질을 많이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미생물이 활동을 해서 어, 볏짚이라든가 뭐 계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분해를 해서 단백질을, 어, 양송이 버섯이 먹을 흡수하기, 에, 분해 흡수하기 편하기 위한 그 단백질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 미생물이 활동한 단백질을, 어, 어, 양송이가 이제, 에, 섭취를 하는 거죠. 그 섭취해서 그 양분을 가지고 버섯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양송이는 단백질 함량이 높은 그 배지를 원하기 때문에 배지가 단백질 함량이 높아야 된다는 것이죠. 다른 버섯들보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선 그 식품 쪽에서 이게 분석을 해놓은 건데, 우리가 보는 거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야 양송이는 재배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보고선 그래서 연구자들이 연구해 놓은 걸 보고 우리는 그 재배 쪽에다가 아, 응용을 해서 재배를 해야 그게 이제 과학적인 농법이 되는 거고, 어, 스마트 농법이고 현재에 맞는 그 상품성 있는 품질을 어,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요거는 이제 버섯 효능인데, 효능을 제가 이제 많이 적어놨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재배가 가능한 버섯들이죠. 재배가 가능한 버섯들이고, 표고, 구름버섯, 치마버섯, 복령. 요즘에는 복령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 베타글루칸이 이제 좋은 베타글루칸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연구해, 이, 이 사람들이 연구해 놓은 것이죠. 이천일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이, 이게, 이게 이제, 아니, 이게 페이지 수고, 여기 구십사 년도에 이, 이 사람이, 예, 연구자가 연구 논문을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해 놓은 것입니다. 연구자가 연구 논문을 발표해 놓은 걸 보고, 어, 우리가 이제 그 활용을 하는 거고, 재배자가 아, 아, 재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구해 놓은 것들을 연구자가 연구해 놓은 거를 재배자는 보고선 재배를 하는 것이죠. 생물적인 관점에서 버섯을 일단은 이해를 하고 넘어가서 농사를 져야만이, 그래야만이 농업을, 어, 농사 짓는 거를 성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생물적인 관점이 머리에 있어야만이 농사에 대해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거름 주고 뭐 퇴비 주고 뭐 온도 맞추고 물 주고 이렇게 한다 그래서 농사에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 우리가 성공한다는 건 뭐냐? 아, 소비자가 마트에 가서 딱 이렇게 선택하는 선택을 당하는 것이죠. 내가 만들어내는 버섯이 소비자한테 선택을 당해야만이 되는 것이죠. 근데 선택을 소비자가 일로 갔다가 일로 가거든요. 일로 갔다가 일로 가면 내 버섯은 여기 있는데 이 옆에 있는 거 가져가는 거예요. 내 거가 이제 그만큼 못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왜 에, 에, 선택을 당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어, question mark를 딱 찍고 거기에 대해서부터는 딱 분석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어, 환경 조건이라든가 영양원 조건이라든가 그 다음에 배지 조건이라든가 아니면 자기, 본인 재배사가 투자를 어느 부분에 투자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이제 결정이 되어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시기를 놓쳐서 뭐 버섯을 땄다든가 아니면 시기를 뭐 너무 앞당겨서 수확을 했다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소비자가 선택하는 순간 선택을 당하는 버섯을 만들어내야지, 소비자가 어, 당하, 그러니까 선택을 하지 않는 물건을 만들어내야 그냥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농사져야 뭐 소용이 없습니다. 옆집 아저씨한테 그냥 갖다 주는 꼴밖에 안 되는 거니까 소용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려면은, 그래서 이제 그 생물학적인 관점, 그 다음에 초등학교 때 배운 거, 중학교 때 배운 거, 고등학교 때 배운 거, 생물학에 대해서 생물 시간에 배운 거, 특히 그, 그 세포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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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클이 있죠. 에너지 사이클, 그 광합성 에너지 사이클하고 호흡 에너지 사이클이 있어요. 그 호흡 에너지 사이클하고 광합성에 대한 에너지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 어, 에, 호흡에 대한 에너지 사이클이 이제 버섯 쪽에서는 많이, 예, 관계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여기 이제 제가 요거, 요거를 쓴 거는 우리나라의 인공재배 방법이 이제 이렇게 발전이 돼 있는 걸 보시, 이제 제가 적어 놓은 건데요. 그 보시면은 천구백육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이천 년도까지 이렇게, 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양송이부터 서양에서 우리나라가 그 이제 전쟁이 이제, 에, 에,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와서 농업, 농업 쪽으로 조금, 음, 접근을 하다가 많이 발전을 못했고, 그 다음에 전쟁 끝나고 나서 폐허 상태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시골에서 농촌에서 소득 사업을 할 수 있는 가장 여건이 그 버섯 재배가 칠십 년대에서는 양송이 재배가 소득을 많이 어쨌든 많이 올려서 수출 일 위까지 했, 한 적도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어, 버섯 재배의, 에, 버섯 재배가 가장 어, 힘든 중에 하나가 음, 음, 고, 오, 오, 고노동, 그러니까 그, 그 노동력이 이제 손질, 손이 많이 가는 재배법, 음, 그 어때까지 재배법들은 이 정도 이제 이, 이 병재배법이 나오기 전까지는 손이 많이 가는 재배법들이 있고, 요 뒤로 천구백구십 년도 뒤로는 그 노동력을 최대한 절감하는 쪽으로 지금 현재 발전이 되고 있는 수준이고, 그래서 양송이 재배를 볏짚 퇴비 재배부터 시작을 해서, 어, 표고 원목 재배, 그러니까, 아, 톱밥종균이 들어오면서 이제 표고 원목 재배가 시작이 됐고, 그 다음에, 어, 양송이 재배, 에, 발효 양송이 퇴비 만드는 방법을 터득을 해서 느타리를 그 발효 느타리 재배를 하게 됐죠. 그래서, 어, 발효 느타리 재배법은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자타를 불허하고 있죠. 그거를 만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어, 느타리가 국내에서 많이 이, 발전이 돼 있고, 특히 느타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 사람들 체질에 에, 에, 소비자 선호도가 상당히 높은 버섯들 중에 하나라 많이 이제 국가에서도 많이 이제 많이 연구도 많이 해놨고, 그래서 발전을 많이 하게 됐고, 현재도 한국의 그 느타리 발효 재배법이 에, 일부 나라에서 시행을 이제 도입을 해, 우리나라 거를 도입해서 시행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병재배 하는 농가, 느타리 병재배, 느타리라든가 새송이 병재배 자동화 설비들이 이제 중국이나 아니면 유럽 쪽에서 이제 추진을 하려고 하는, 아니면 저쪽에 베트남이나 이런 쪽 나라에서 추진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 이제 지금 새송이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 있는 버섯 농장들이 가서 이제 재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표고 같은 경우에는 그 뭐 카나다나 뭐, 어, 뭐 저쪽 유- 뭐 미국이나 뭐 이런 쪽으로 미주, 미주 쪽으로 많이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좀 진출을 해야 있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음, 세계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버섯 재배가 한국에서는 뭐 어느 정도의 에, 우위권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 특히 그 병재배에 있어서는 뭐, 뭐 일 등이라고 봐야죠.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약용버섯 일부가 있는데, 이제 구십 년대 이후로 약용버섯이 많이 이제 에, 재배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상황버섯이란 영지버섯이라든가 영지라든가 상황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 이천 년대, 에, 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천마라든가 복령 이런 것들이 이제 재배가 됐죠. 그 전까지만 해도, 어, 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들어서 조금씩 재배를 하고 있는데, 복령은 한약재로 상당히 유명한, 어, 한약재 중에 하나죠. 그래서 그 복령은 지금 이제, 에, 재배를, 어, 일부 몇 농가에서만 재배를 하고 있는데, 복령 같은 경우 재배했을 때는 그 효과는 뭐 마 재배하는 것처럼 산마나 뭐 안동의 마가 유명을 한데, 그 마 비슷한 마보다도 월등하게 약효 효과는 더 좋다고 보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약, 아, 약용버섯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재배 가능하고, 최근 들어서 꽃송이가 많이 이제 뭐 베타글루칸 해가지고 뭐 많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은이버섯이라든가 뭐, 어, 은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에, 콜라겐이 많이 이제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은이, 이, 이 은이가 구십 퍼센트 이상, 음, 뭐 모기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콜라겐이 이제 많이 생성되는 것으로, 어, 여기에 지어서 이제 은이버섯이 중국이나 대만 쪽에서는 은이를 공장화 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지금 재배를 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아직 은이가 그렇게 보편화, 어, 한두 농가가 지금 재배를 하고 있는데, 거의 이제, 어, 초보 간신히 이제 지금 재배 명목만 유지하는 수준 정도밖에 안 되지만, 뭐 대만이라든가 아니면 일본 같은, 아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의 뭐 병재배 수준까지 와 있는 수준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그 은이가 이제 좀, 은이가 원래 그 고온성 버섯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고온, 그러니까 이십오 도 이상, 뭐 연중 이십오 도가 이상이 돼야만이 예, 예, 환경 조절이 돼야만이, 온도 여건이 그렇게 돼야만이 되는 거기 때문에 쉽지는 않다고 보죠. 그래서 어, 환경을 이제 에, 재배장을 제대로 어, 꾸며놔야 아, 은이가 재배를 할 수 있고 어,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어, 동충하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 들어서 지금 노룽댕이가 한번 어, 한 십여 년 전에 붐을 일으키고 나서 노롱댕이가 최근 들어서는 이제 좀 가라앉기 시작을 했지만 아직도 명맥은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동충하초가 이제 다시 한번 음, 재배를 했다가 다시 수그러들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이제 이천 한 이삼 년 전부터 예, 동충하초가 다시 살아나기, 소비가 이제 살아나기 시작을 했는데, 동충하초를 현미로 하는 동충하초 재배법이 나오고 뒤부터는 동충하초 급격하게 이제 에, 재배자들한테 많이 퍼지기 시작을 했는데, 아직도 동충하초는 어려운 점이 많이 나, 나타나 있죠. 특히 동충하초는 종균 만드는 게 그 임성 종균을 만들기가 좀 약간의 그 과학적인 그런 그 바탕이 돼서 임성종균을 만들어야만이, 아까도 제가 앞부분에서 임성균사가 돼야만이 자실체를 형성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임성균사를 만들어내야만이 이제 되는 모든 버섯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충하초가 임성균사를 만들어서 재배를 하는 것이죠. 어쨌든 그래서 지금 최대한 최, 최근 들어 이게 이천 년도까지는 이제 최근 들어 지금 여러 가지 버섯들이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에, 재배는 많이 하지만 소비가 지금 현재 가장 많은 버섯은 느타리, 새송이, 표고, 그다음에 양송이, 양송이는 양송이, 그리고 이제 그 약용버섯으로서는 지금 현재는 그 영지, 상황 이 정도고, 이제 앞으로는 복령, 약용버섯은 복령이 지금 재배가 상, 그렇게 어렵지 않게 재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복령도 어, 많은 농가 수가 없어서 재배를 한다 그래도 어, 재배 가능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복령도 마찬가지. 꽃송이도 이제 지금 소비자들한테 파는 단가가 워낙 비싸게 받아서 그런, 솔-, 솔직히 꽃송이는 재배하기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간단합니다. 그냥 그, 어, 저기 낙엽송, 소나무, 원목 재배 같은 경우에 소나무 그냥 툭 잘라가지고 거기 이제 그 봉다리에 담아서 영지처럼 봉다리에 담아가지고 살균해서 어, 종균 떨어뜨려 배양해서 그냥 봉다리 안에서 속 안에서 그냥 크는 거 채취해도 되고, 어, 뭐 톱밥 재배해도 되고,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제 꽃송이가 재배가 되기 때문에 꽃송이도 생버섯을 그렇게 비싸게 팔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비싸게 팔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너무 비싸게 팔아서 소비자들이 좀 사먹 이제 선택의 여지가 조금 이제 덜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버섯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너무 그 생산성은 용이한데 너무 비싸게 판다든가, 생산성은 뭐 어려운데 너무 싸게 판다든가, 이런 어, 서로 상반되는 관계가 아, 유지되는 경우가 지금 많이 지금 되고 있어서 좀 안타까운 면이 있죠. 그래서 특히 그 느타리 같은 경우에는 버섯 키기가 그 생육 조건 맞추기가 아, 일본, 어, 이제 시장에서 가서 보면 느타리가 많기 때문에 어, 버섯이 되게 키기 쉬-, 키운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느타리가 버섯 키기 쉬운 버섯이 아닙니다. 엄청 어려워요. 제가 켜봤는데 엄청 어렵습니다. 특히 생육 조건 맞추기가, 어, 쉽지가 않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배지 양분 조성이라든가 뭐 습도라든가 뭐, 어, 배지 살균 방법이라든가 오염률 제거, 곰팡이를 어떻게 제거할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안으로 쑥쑥쑥쑥쑥 파고 들어갈수록 점점 어려움이 봉착을 해서 농가가 가장 키우기가 되게 까다로운 버섯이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다량 생산 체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어, 생산성이 이, 이 시중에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대량 생산 체계로 넘어가 있는 상황이라 느타리 새송이 같은 경우에는 표고도 지금 대량 생산 체계로 지금 넘어가는 단계라고 봐야죠. 그래서, 어, 버섯 이제 가격이 떨어진, 다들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조금씩 움찔움찔 하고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아직까지는 그 소비층은 충분하다고 보고, 특히 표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쪽에 미주나 아니면 유럽 쪽, 특히 러시아 같은 경우에 몽고라든가 이런 같은 나라에서는 특히 동, 동유럽 쪽에 있는 나라, 추운 나라에 있는 나라들은 버섯을 많이 먹고 싶어 하더라고요. 채, 겨울에 채소 먹기가 상당히 그래서, 어, 버섯을 많이 섭취하려고 그래서 그쪽으로 수출을 하면 제가 봐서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버섯 키는데 많이 소요되는 나무가 참나무하고 미루나무인데, 지금 국내에서 참나무하고 미루나무 조림 사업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데가 별로 드물어요. 그래가지고, 어, 지금 이제 벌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그렇죠. 그래도 나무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표고 영지, 모기 상황 이런 식으로 참나무, 참나무의 특징하고 미루나무 특징, 뭐 소나무 특징, 뭐 낙엽송 특징 이런 게 각각 나무별로, 어, 어, 특징이 각각 있어요.
그래서 참나무 이제 에, 표고 같은 경우에도 미루나무도 먹어요. 미루나무도 먹어서 버섯을 재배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느타리도 참나무에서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왜 미루나무를 고집을 하냐면 느타리는 참나무를 먹을 힘이 약해. 참나무를 먹을 힘이 약하다는 건 뭐냐면 참나무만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성분이 있습니다. 그게 에, 나무에는 나무가 보호하기 위해서 어, 탄닌 성분이라고 있는데 그 탄닌하고 리그닌 성분이 그 참나무에 되게 많아요. 그래서 표고는 그 리그닌 성분을 이제 많이, 표고, 영지 뭐 얘네들은 리그닌 성분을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느타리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리그닌 성분들을 어, 리그닌도 물론 그 느타리도 분해를 하지만 그 분해할 수 있는 힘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그, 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에, 미루나무는 조금 이제 리그닌이라든가 뭐, 어, 단백질 함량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질소 함량이 좀 적어요, 참나무보다는. 그래서 느타리가 는 키는 데는 미루나무나 뭐 은사시나 아, 아니면은 뭐 물푸레나무나, 그래서 이제 좀, 어, 단백질 함량이 좀 작은 거, 예. 탄질률이 좀 높은 씨엠비가 아, 좀 높은 나무들이 이제 많이 선택이 되고요. 그래서 어, 이제 배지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그 피에이치 성분하고 그 다음에 씨엠비, 그러니까 탄수화물하고, 어, 이제 아니, 탄소하고 질소 성분, 그러니까 탄수화물하고 단백질 성분, 요 두 가지 비율을 이렇게 맞춰서 이제 배지 조성을 하는데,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강론에 들어가서, 그래서 그 비율이 상당히 에, 따라서 버섯이 이제 생장이 좋고 나쁘고 품질이 좋고 나쁘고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어, 각 버섯별로 어, 좋아하는 나무가 있어. 근데 그래서 버섯은 편식을 좋아해요. 편식한다고 생각하시면 간단합니다. 편식해요. 그래서 느타리는 미루나무나 뭐 은사시, 뭐 부드러운 나무들, 뭐 나무 육질이 하얀 것들을 많이 좋아하고, 표고나 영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 나무가 좀 딱딱한 나무들, 예, 그리고 그 단백질 함량이 좀 높은 거, 그리고 어, 항생제 역할은 하는 그런 탄닌이라든가 뭐 기타 뭐 이런 성분들이 좀 많은 것들을 많이 선호를 하죠. 왜? 이제 나무 양분이 많으니까 질소 함량이 많아서. 그리고 어 뭐 제가 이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아가리쿠스 신령버섯인데, 아가리쿠스가 또 재밌는 버섯 중에 하나거든요. 아가리쿠스 원산지가 부-, 브라질인데, 에, 요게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국내에 들어올 때 에, 신령버섯이라고 이름을 줘서 들어왔는데, 요게 이제 에, 에, 상당히 사람한테 에, 좋은 역할을, 좋은 많은 물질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들여오기 시작을 해서 어, 재배가 양송이 농가하고 느타리 균상재배 농가하고 일부 농가에서 이제 재배 시도를 했다가 했는데, 어, 요게 이제 재배법이 그 양송이 재배법이랑 똑같아요. 양송이 재배법이랑 똑같아가지고 이제 양, 이제 양송이 배지, 양송이 퇴비에다가 아, 그 종균을 아가리쿠스, 그러니까 그 신령버섯 아가리쿠스 종균을 집어넣으면 아가리쿠스 재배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양송이 종균을 집어넣으면 양송이를 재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가리쿠스가 이제 양송이보다 이제 같은 퇴비에서 재배를 하는데, 아가리쿠스, 아가리쿠스가 아, 성분이 양송이보다는 더 좋다 그래가지고 어, 성분을 재배를 하게 됐는데, 시장에서 그렇게 많이 알아주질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비싸게 받아. 아가리쿠스가 성분이 좋다 그래서 어, 어, 말려서도 팔기도 하고 그러는데 너무 비싸게 받아서, 그래서 양송이보다 조금 더 한 뭐 십 퍼센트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비싸게 받으면 뭐 시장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너무 비싸게 받아가지고 뭐 키로에 뭐 그때 당시에 젖은 버섯, 그러니까 그 생버섯이죠. 생버섯 일 킬로그램에 뭐 한 오만 원, 뭐 칠만 원, 뭐 삼만 원 이렇게 받으니까, 양송이는 뭐 기껏해 만 원, 뭐 팔천 원, 오천 원 이렇게 받는데, 양송이보다도 뭐 서너 배, 다섯, 여섯 배 뭐 이렇게 비싸게 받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비싸. 버섯은 물론 근데 마-, 먹으면요 그 맛이 닉닉해가지고 좀 그래요. 근데도 그 몸에 좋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찾긴 했었어요. 그래서 했는데, 그래서 이제 아가리쿠스가 너무 비싸게 받아서 좀 사장이 됐죠. 최근 들어서 이제 몇 농가가 다시 이제 재배를, 에, 귀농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재배를 조금 하고 계시는데, 그렇게 많이 이제 버섯을 비싸게 받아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어느 정도껏, 그러니까 수량도 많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어, 잘 나와, 버섯도 이제 웬만큼 나와가지고, 이제 퇴비, 양송이 퇴비랑 비등하게 만들어서 하면 버섯도 웬만큼 나와집니다. 그리고 아, 이제 그, 그 동충하초, 예, 버들송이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고, 동충하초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서 많이 하고 있고, 동충하초 효능은 뭐, 어, 뭐 많이 인터넷상에도 많이 돌아다니니까 금방 이해를 하실 거고, 특히 현미동충하초가 이제 지금 많이 이제 보편화돼서 많이 싼 가격으로 어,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누에로다가, 아, 동충하초 재배를 해서 하면은 곤충에서 나온 게 행결, 그리고 곤충 이제 버섯 그 부산물, 그러니까 버섯 폐배지, 그러니까 어, 표고를 따고 난 그 이제 폐배지죠. 그거를 이제 퇴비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어, 사료를 한다든가 아니면 곤, 음, 곤충 먹이, 특히 이제 그 뭐 그 저거 뭐죠? 누, 음, 저기 음, 그 꽃무지, 꽃무지 그 굼벵이, 예, 굼벵이. 표고버섯 참나무이기 때문에 참나무가 그래도 단백질 함량이 남아 있으니까 표고버섯 키고 나서 그 참나무를 이제 발효된 참나무이기 때문에 그거를 먹고 굼벵이를 키면 굼벵이 단백질이 또 좋거든요. 그래서 굼벵이 단백질이 흡수율이 좋아요. 그래서 버섯, 표고버섯 옆에다가 굼벵이 조그맣게 한다 그래서 표고버섯 배지 가지고 어 약간 그 발효 조금 발효 발효해 가지고 어 굼벵이 먹이 만들어서 하면 굼벵이도 괜찮아요. 굼벵이도 찾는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지금 곤충 산업들이 발전되고 있어서 곤충의 먹이로 버섯 배지를 활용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에, 아주 어, 잘 되고 있죠. 그래서 버섯을 한, 했을 때, 버섯을 했을 때, 에, 버섯 폐배지라든가, 아, 했을 때 여러 가지 이 농업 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나무, 어, 이제 나무가 버섯이 먹고 난 버섯을 이제 예를 들어 원목 재배를 한다. 그러면 이제 표고버섯이 원목에서 버섯을, 음, 버섯이 나서 버섯을, 버섯, 버섯을 따서, 따서 먹고, 그러고 나서 그 이제 원목, 더 이상 버섯이 안 나오는 원목을 그 폐원목이라 그러는데, 그 폐원목을 가-, 나무를 가지고 부셔가지고 그거를 곤충으로, 어, 먹이로 줄 수도 있고 발효를 해서, 아니면 그거를 부셔서 퇴비로, 어, 발효를 해가지고 퇴비로 하는 것이죠. 그 퇴비를 해서 그 일반 작물을 키는 겁니다. 채소, 뭐 과수원, 뭐 아니면 뭐 과채류라든가 토마토, 딸기 뭐 이런 것들에 이제 비료로 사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유기농법이 이제 가능하고, 그래서 버섯을 키운다 그러면, 그래서 일부에서는 버섯을 키고 일부에서는 그 발효를, 버섯 킨 그 폐배지를 가지고 발효를 해서 그 발효된 걸 가지고 곤충도 키고 뭐 이렇게 퇴비도 만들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래서 버섯을 키게 되면 여러 가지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그 퍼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 상당하게 많이 있죠. 그래서 가공이라든가 뭐 표고 같은 경우에는 뭐 정과 같은 것도 가공 쪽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서 재배를 하게 되면 상당히 이제 괜찮은 부분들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